야, 조심. 우리 올라가면 좋겠다. 야, 여기 부심 한 명. 부심 한 명. 야, 거기 치는 사람.
형, 부심 한 명 더 필요해요.
형록이 형! 형록이 형! 부심, 부심, 부심!
부심 한 명, 부심 한 명.
형록이 형!
아, 지훈이 형 와도 돼요. 와도 돼요. 와도 돼요. 형, 부심 좀만 부탁할게요.
공격 진행 방향으로 손 드는 거다.
네.
우와. 우와. 우와.
형, 이거 어떻게 쪼여요? 이게 쪼이는 건가? 흔들려가지고.
이거를 세로로 돌리면 안 돼요?
아, 세로로 돌리는 건가?
그러면 카메라 가려지잖아.
네, 카메라 가려져.
아니. 죄송합니다.
어.
아우, 다리 지나간다.
아, 반대로 해가지고 이걸 조이면 되겠구나. 이게 거꾸로 돼 있었네.
어, 좋다. 어, 좋다. 아이.
형, 홍균.
어우, 잠바 입고 올걸. 어우, 진짜.
야, 동복 있다, 동복 있다.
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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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 거기만 숨기만 뻗지 말고, 뻗지 말고.
형 혼자 마무리해도 돼. Good! 아! Good. 사람 보고, 사람 보고.
빠르게, 빠르게.
동국이 형 올라가고.
아, 이제 다리 풀리네. 아.
안 돼, 빼! 빼, 이거 빼, 이거. 그렇지. 하지 마, 세상에 갑니다.
기다리면 안 돼.
와! 시간 너무 오래 지쳤어 지금.
좋아!
플레이, 플레이.
괜찮아요?
괜찮? 플레이, 플레이.
할 수 있어? 해, 해, 할 수 있어, 해. 바로 해, 바로 계속 눌러.
오! 오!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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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Good 마무리. 와! 너무 까비.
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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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려.
여기 한 명이야 사이드 용성이 형. Good good. 때려도 돼, 때려도 돼요. 잘 나오면 때려요. Good. 와, 미쳤네.
같이 같이 빨리. 길어 길어.
자리만 잡아요. Good good.
들어갔어 들어갔어. 좋았어 야 좋았어. 베리 나이스. 좀만 더 해주면 돼요. 할 수 있어? 네. 야, 한 골로 한 골로 잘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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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했어.
몇 대 몇이야? 3대 1이야? 2대 1. Good! 어!
중앙농장 옆으로 이사 갔어?
네. 각이 좀 가려져가지고. 와.
야, 뒤에 위에서 눌러, 위에서 눌러, 눌러. 용성이 형 공 보고.
간다. 아빠 끝까지 끝까지 다시.
용성이 형 벌려줘. Good, good.
제이랑 끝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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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까지.
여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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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유. 길게. 용성이 형! 사이드 good. 오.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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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괜찮아.
<laughs> 형 맞아요. 아픈 건 말할 수 있어. <laughs> 슛이다. 와. 아, 까비 까비.
야 올려 홍성 올려. 수비 진영이 혼자 해도 될 것 같아. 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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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려. 홍성 올려. 이제 얼마 안 남았어. 그냥 올려. 진영이 혼자 하라고.
꼬이네. 지금 용성이 형이 올라가야 되고 현석이 형 올라가야 되고 공격이니까 어중간하게. 빠르게 빠르게 빠르게.
헤이 승현.
위에 있어요.
홍성아 위에서 위에서.
아래로 올라가. 현석이 형이 위로 올라가줘야 돼. 용성이 형이 아래 있고. 투톱 투톱 투톱.
안돼.
아! 용성이 형이 가운데.
와 씨, 이거
동국이 형 좀 벌려줘야 돼요. 겹쳐요.
위에서 야 눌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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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눌러.
와.
현석이 형이 거기 동국이 형 형이 저쪽 이렇게.
용성이 보면서 올라가지고요. 가운데요, 용성이 형 가운데예요. 아! 미치겠다.
앞에다 올려, 야, 올려. 장현아 올려.
교대 교대 교대하래요.
장현아 힘들면 교체.
용성이 형. 형 들어. 용성이 형.
교대 교대.
나오고 들어가, 나오고 빨리.
빨간 팀 교대.
형 나오고, 형 나오고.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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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들어가고.
바로, 바로.
아유, 고생하셨습니다.
때려줘, 때려줘. Good, 여유, 여유.
없어, 없어, 없어.
Good. 툭, 아, 까비.
올려, 올려, 같이 올려, 같이 올려.
Good.
오케이, 나이스 비! 미남 화이팅!
형, 동국이 형 올라가고. Good, good.
아, 안 돼, 안 돼, 안 돼. 킥해야 돼.
전방, 전방, 전방.
킥해.
동국이 형 거, 동국이 형 거 잡아주고. 현석이 형 좀만 안으로. 끝까지, 끝까지, 끝까지.
오케이, 동국이.
Good. 백 주고, 백 주고, 백 주고, 백 주고.
줘, 줘.
Good.
오케이, 현석이다.
Good, good, good.
올려, 빨리, 빨리. 올려, 올려, 제일아 올려. 전환, 전환.
압박해줘야 돼요.
제일이, 제일이. 아, 위에서 좀만 더 해, 좀만 더 해봐.
용균이 형.
어. 화이팅, 화이팅!
Nice nice nice.
아, 진짜.
세리 형 nice. Nice nice. 시원한 거 마셔, 시원한 거.
반대, 반대. 형, 여유. 때려, 때려, 때려. 동서, 동서, 동서.
잘했어, 잘했어.
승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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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승현이. 승현이, 승현이.
수비 좀 봐야겠다. 수비 셋. 수비 도와줘. 어, 안 돼, 안 돼, 안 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미남 화이팅! 준비해. 현석 준비했다. 오케이, 현석아 머리. 와! 아니야?
안돼, 안돼.
아, 땅 한 번 맞았는데. 안 돼?
마무리, 마무리 했어요, 마무리.
너 동섭이 다쳤나 보다. 발 꺾을 때 보면. 동섭아, 괜찮아? 발? 발 괜찮아? 어. 오케이, 현석! 왔다! 아유! 현석아, 조심해! 오케이, 오케이! 좋아! 파이팅 좋아!
원고 와.
오!
어, 안 돼, 안 돼. 오, 나이스 킬!
어. 여기서 키퍼가.
아, 까비다.
승재도 잘 막아.
네.
화이팅, 화이팅!
진짜 잘 먹네.
오, 조심, 조심.
승재는 저번 대회 때
아이고. 까비, 까비!
네.
대비해서 나랑 1대1로 특훈을.
네.
미남 화이팅!
아.
근데 원래 핸드볼 선수라 가지고
아, 원래 핸드볼 선수였어요?
오케이, 컷!
아, 그러면은.
오케이, 오케이, 좋아, 좋아.
손으로 하는 거 다 해갖고 반사신경도 좋고.
잘했어, 잘했어, 일어나.
근데 수비 각 줄이는 거, 키퍼 각 줄이는 거 이런 거는 내가 알려준 거야.
아, 다르니까 핸드볼이랑 또.
오케이, 컷! 오우.
근데 나보다 젊으니까 반사신경이 확실히 좋아.
왔다! 기회 왔다! 현석아! 너 거다! 우와, 대박이다!
나이스! 오동민!
와!
오동민! 오동민!
득점왕!
오동민!
득점왕! Nice, nice!
오케이! 오동민 오케이!
Nice, nice! 야, 멋있다, 멋있다!
좋았어.
득점왕 가자!
오동민, 오동민, 오동민.
오! 야, 현석아, cutback 죽였다, 진짜. 와. 어! 우와, 나이스 패스다!
아! 까비, 까비. Nice!
야!
Nice!
나이스, 나이스. 고생했어, 고생했어.